계속해서 오늘 들어온 간추린 소식을 신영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충청남도가 삼성 계열사와 화력발전 업체 등 도내 10개 기업들과 함께 소외계층 주거환경 개선과 연탄 배달, 재해 응급복구 지원 등 사회공헌 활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충청남도와 문화체육관광부가 공동 추진하는 작은 영화관 사업을 통해 서천에 20년 만에 영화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충남도는 영화관이 없는 예산과 금산, 태안, 청양, 계룡 등 5개 시군에도 작은 영화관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IMBC가 육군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장병들의 자기개발을 위한 학업 콘텐츠 무상 제공 기간을 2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유럽연구소와 협약을 맺고 기존 제조업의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하는 스마트 팩토리 기술을 공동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남도가 공주의료원 신임 원장에 김영배 전 공주대 교수를 임명했습니다. MBC 뉴스 신영환입니다.